안녕하세요. 부동산 사연으로 찾아뵙는 오붓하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도 실제 사건이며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각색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서울 금천구의 어느 봄날, 이소은 씨는 잔뜩 긴장한 얼굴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올라탔어요. 버튼을 누른 손이 살짝 떨렸죠. 일 층, 오 층, 십이 층. 숫자가 올라갈수록 그녀의 가슴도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금천 롯데캐슬골드파크 삼십오 층. 이젠 여기가 제 집이에요. 천구백칠십이 년생 쉰 살 생일을 앞둔 그녀는 미용사였습니다. 이십 년 넘게 드라이와 파마약 냄새 속에서 살아온 여자였죠. 손목엔 늘 파스를 붙였고 허리는 늘 굽어 있었지만 그날만큼은 허리를 쭉 펴고 말했어요. 드디어 나도 집 있는 여자가 됐네. 이천이십 년 봄 그녀도 이제 서울에 자기 이름으로 된 아파트가 생겼습니다. 그녀가 고른 집은 금천구에서도 보기 드문 신축 브랜드 아파트였습니다. 탁 트인 전망에 호텔 같은 로비, 아늑한 거실까지 갖춰져 있었죠. 매수 가격은 무려 십일억 팔천만 원. 비록 가진 돈은 일억 팔천밖에 안 됐고 십억 넘는 대출을 안고 들어왔지만 매일 아침 창문 너머로 햇살이 들어오는 그 순간만큼은 모든 고생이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입주 첫날 그녀는 혼자 자축 파티를 열었습니다. 편의점에서 사온 와인 한 병과 김밥 몇 줄. 거실 바닥에 앉아 야경을 바라보며 혼자 말했습니다. 소은아, 진짜 여기까지 온다고 고생이 많았다. 수고했다. 그 말을 하다 말고 결국 울고 말았어요. 그녀는 미용실도 집 근처로 옮기며 새롭게 삶을 짜기 시작했죠. 단골 손님들에게는 저 이사했어요. 롯데캐슬 골드파크로 왔어요. 삼십오 층 꼭대기층이에요. 하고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소은 씨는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났습니다. 직접 커피를 내려 들고 미용실 문을 열었죠. 손님들과 날씨 얘기를 나누며 머리를 말리고 점심은 삼각김밥 하나로 때운 채 다시 드라이기 앞에 섰어요. 밤 아홉 시가 넘어 집에 돌아오면 거실불도 켜지 못한 채 잠들곤 했습니다. 그 집은 편안했지만 외로웠습니다. 겨울이면 창문이 서걱이고 여름엔 바람이 세차게 불었어요. 어느 날 조카가 물었습니다. 이모는 왜 혼자 살아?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죠.
이모는 높은 데 살아야 멀리 보이거든. 그 말 속엔 혼자라도 당당하고 싶었던 여자의 고집이 숨어 있었어요. 하지만 대출은 그녀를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이자는 매달 빠르게 빠져나갔고 미용실 수입은 점점 줄어들었죠. 코로나가 닥치고 동네의 사람들 발길이 끊기자 계좌 속 숫자들은 어느새 공포로 바뀌었어요. 이천이십이 년 여름, 그녀는 처음으로 이 집을 떠날 생각을 했습니다. 관리비가 밀리기 시작했죠. 엘리베이터에서 마주친 이웃의 인사에도 대답할 힘이 없었어요. 사장님, 요즘 왜 이렇게 얼굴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녀는 애써 웃으며 대답했죠. 미용실이 좀 바빠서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봄 결국 경매 개시 통보가 날아왔습니다. 그녀는 그 종이를 손에 든 채 한참을 멍하니 서 있었어요. 내가 여기서 나가야 한다고? 내가 내가 꿈꿨던 이 집에서? 믿기지 않았습니다. 너무 빠르게 너무 허무하게 무너진 꿈이었죠. 마지막 밤 그녀는 거실불을 밝혔어요. 그동안 아껴둔 촛불 하나를 피우고 식탁에 앉았습니다. 냉장고에서 꺼낸 사과 한 조각, 물 반 컵을 따라 놓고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게 그녀가 가진 모든 것 같았어요. 경매가 시작할 당시 감정가는 십오억이 넘었죠. 하지만 결국 그 집은 십억 원에 낙찰됐습니다. 본인 전재산 일억 팔천이 한순간에 날아갔습니다. 숫자에 기대어 선택했지만 결국 그 숫자들이 그녀를 무너뜨렸습니다. 내가 진 걸까? 아니면 세상이 사기친 걸까? 지금 이소은 씨는 고층 아파트 대신 다세대 빌라 반지하에 살고 있어요. 그래도 여전히 사람들의 머리를 다듬으며 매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머리는 잘 잘라도 인생은 참 어렵네요. 그녀가 최근 손님에게 했던 말이었다고 해요. 오붓하세 부동산 사연. 오늘은 금천구 신축 아파트 꼭대기에서 시작된 한 중년 여성의 조용한 몰락을 들려드렸습니다. 이름은 다른 사람으로 바뀌었지만 그녀의 이야기는 지금도 어딘가에서 반복되고 있을지 모릅니다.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오붓하세요. 감사합니다.